예고드린 대로 미하일 이십억 카벨 프로젝트 시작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번 미하일 육성이 기대된다고 했잖아요. 사실 저는 유니온 팔천을 진즉에 찍은 유저긴 한데 왜 옛날 유저들은 알만한 유니온 육성용 희대의 사기 이벤트였죠. 유타의 콩당농장이란 이벤트가 있었어요. 이 이벤트를 짧게 설명하면 한 캐릭당 삼십 분짜리 폴로 같은 맵을 주는데 심지어 여기서 사냥을 하면 코인이 모였어요. 그러니까 부캐 레벨업과 코인 돌이를 동시에 할 수 있었던 거죠. 이게 사 주간 진행됐던 이벤트였는데 이때 하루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씩 돌리면서 유니온 칠천을 팔천으로 만들어버리는 일을 벌였습니다. 진짜 토 나오는 작업이긴 했는데 어쨌든 이때 많은 직업들을 이백까지 찍어버리는 바람에 미하일, 데슬, 블래스터 같은 캐릭터들은 스킬도 잘 모르고 이백을 찍어버렸단 말이에요. 거기에 아무것도 없는 새 계정에서의 육성 힘들 거라고 예상했었고 예상대로 힘들었습니다. 특히 제가 알던 거랑 꽤 많이 다른 템 세팅이 필요하더라고요. 이제 키우면서 느꼈던 걸 말해보도록 할게요. 미하일 일 차 스킬은 패시브들과 일 차 사냥기, 그리고 미하일의 상징과도 같은 로얄 가드를 주네요. 과연 제가 잘 활용하는지는 이제 카벨 잡는 영상을 기대해주시고, 근데 미하일은 위점이 없네요. 참고로 시그너스 기사단은 일 렙부터 모두 위점이 있습니다. 역시 우리 기사단장님은 뭔가 달라도 다르네요. 삼십 레벨까지는 골렘의 사원을 이용했습니다. 매우 클래식한 사냥터죠. 사실 삼십오 렙까지 가장 흔히 쓰이는 사냥터는 엘로딘 깊어지는 숲 일과 세비지 터미널 파이트클럽인데 이백 레벨 한 네 개에서 다섯 캐릭 정도만 있어도 기본적으로 정축이나 여축, 공마 이십에 각 캐릭터들이 올려주는 스탯, 링크 이런 게 합쳐져서 아이템을 안 껴도 대략 공에 오십에서 백 정도는 올라가는 효과가 있어요. 이것들 덕분에 아이템이 전혀 없어도 이런 사냥터에서 one kill을 내는 건데 이번 미하일 같은 경우에는 초반부 아이템을 제법 껴줬음에도 파이트클럽에선 one kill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옛 기분 좀 내보고자 골렘의 사원을 이용했습니다. 사실 이곳도 레벨업이 결코 느리지 않아요. 혹시 저렙템 뭐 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유니온 영상을 한번 참고해주세요. 레벨별 아이템은 이 영상에 나온 거의 그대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렇게 삼십 레벨을 찍고 이 차 전직을 했습니다. 이 차를 하니까 드디어 위점을 주네요. 그리고 소울 드라이버, 이거 상당히 오랜만에 보는 스킬인데요. 대부분의 직업처럼 부스터와 mastery, 그리고 직선 이동기인 돌진 스킬이 있었는데 아쉽게도 부스터는 패시브 스킬이 아니더라고요. 사실 위점과 부스터는 평준화를 진행할 때 전 직업을 좀 같이 해줬으면 어떨까 하는 아쉬움이 들어요. 뭐 없던 시절에 비하면 있는 게 어디냐마는 시그너스 위점은 높이 조절이 가능한 데에 비해 얘는 돌진 스킬을 위로 방향만 틀어놓은 거라 높이 조절도 불가능하고, 또 부스터 스킬은 버프 개수 조정을 할 때 그냥 전 직업 모두 패시브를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 차 전직을 한 다음 골드비치를 밀었습니다. 무자본 저자본에게는 삼십 레벨에는 테마 던전을 도는 게 가장 좋은 레벨업 수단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제가 육성기 찍을 때마다 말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건데 엠브이피 텔포나 마일리지 텔포를 사용할 만큼 마일리지가 넘쳐나지 않는 무, 저자본 분들은 마을 이동 수단으로 판테온 디멘션 게이트를 이용하는 게 가장 좋아서 이 판테온으로 가는 루트를 열어두는 게 중요한데, 이때 가장 많이 쓰이는 방법이 사십 레벨 길라잡이 골드비치, 그리고 육십육 레벨 길라잡이 슬리피우드 드레이크입니다. 이 두 개 중에 하나는 열어두는 게 마을 이동할 때 편할 거예요.
그렇게 저는 사십 레벨까지 골드비치에서 사냥을 했습니다. 골드비치에서 사십 레벨을 찍고 사십육 레벨까지는 와일드보어의 땅, 육십 레벨까지는 조용한 습지에서 드레이크를 잡았습니다. 여긴 특별한 내용 없으니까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습지에서 육십 레벨을 찍고 삼 차 전직을 완료해줬습니다. 미하일 삼 차 스킬은 패시브와 버프 스킬이 대부분이었고 이제 로얄 가드를 삼 스택에서 오 스택까지 쌓을 수 있게 해주더라고요. 굉장히 중요한 스킬이었겠지만 사실 이백 레벨까지는 저는 거의 사용을 안 했습니다. 왜냐면 저는 아케인을 봐야 했기 때문이에요. 역시 메이플은 오티티 플랫폼에 기생하는 게임이니까요. 육십 레벨부터는 하늘계단 일에서 사냥을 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육십에서 팔십까지 올리는 사냥터로는 이곳이 최고라고 생각을 해요. 아래쪽 발판이 있기 때문에 위에서부터 내려오면서 하는 사냥이 빠르고 쉽게 진행이 되기 때문이에요. 이곳에서 팔십 레벨을 찍어줬습니다. 팔십 레벨부터는 사헬지대를 가줬습니다. 혹시 아이템을 짱짱하게 주고 이백 레벨을 최단 시간으로 찍는 루트가 궁금하시다면 제 라라 이백 레벨 육성기를 참고해주세요. 돈만 충분히 쓰면 이백 레벨까지 버닝 없이도 열 시간 만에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 말하지만 저는 이번 미하일 같은 경우 템도 적당히 줬고요. 유니온 링크 도움이 전혀 없기 때문에 팔십 레벨 최고 효율 사냥터인 마가티아 관출에선 one kill이 나지 않더라고요. 이번 영상은 뭔가 계속 타협하면서 진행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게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저는 사헬지대에서 구십 레벨까지 사냥을 해줬습니다. 구십 레벨을 찍고는 리플의 동쪽 숲에서 사냥을 했습니다. 유니온템 공략에서 강조했던 내용인데 착감 붙은 자쿠 무기를 사용을 했고요. 이 방법이 좋은 이유가 구십 레벨의 공격력이 높은 무기를 낀 다음 바로 리플에서 사냥을 할 수 있기 때문인데 몸 레벨이 백 레벨 이상인 사냥터에서는 버닝이 붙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더 빠른 레벨업을 할 수 있는 거죠. 백 레벨을 찍고 미하일 사 차 전직을 했습니다. 야, 여기서 제가 할 말이 좀 많은데요. 우선 사 차 스킬로는 사냥 스킬과 보스용 스킬, 그리고 패시브 스킬과 버프 스킬 등등 있을 건 다 있다고 느꼈어요. 그런데 시그너스용 매용이죠. 시그너스 기사단은 필수 퀘를 깨야 열리는데 또 미하일 사 차 스킬은 마북이 필요하더라고요. 참고로 시그너스 기사단은 사 차 스킬에 마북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미하일은 시그너스 기사단의 불편한 점은 그대로 갖고 있으면서 장점은 못 받은 케이스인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마북은 좀 없앨 때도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작 메이플을 조금만이라도 해본 사람들은 루타비스 상점이나 루타비스 보상 뭐 이런 것들로 마북을 여기저기서 공짜로 또는 싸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메이플을 처음 시작하는 무자본 뉴비들에게는 mastery book이 큰 진입장벽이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는 코어 gemstone이라는 이 차 장벽이 있잖아요. 저는 이 마북이 순수하게 뉴비만 괴롭히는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건 빠른 시일 안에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백 레벨부터는 루디브리엄 최하층을 갔습니다. 이것도 여러 번 추천했던 방법이죠. 처음에 가면 백 레벨에 낄 수 있는 보장도 적고 해서 템을 제대로 줘도 one kill은커녕 사 킬, 오 킬 사냥이 될 거예요. 그래도 몹들이 주는 경험치가 워낙 높고 백십 레벨만 찍고 보장 좀 끼고 레-, 스킬렙 오르면 one kill 또는 two kill 사냥이 되는 데다가 지진의 룬 한 번만 나오면 그야말로 대박이라 저는 백 레벨에 바로 최하층 가는 걸 즐겨 사용합니다. 저는 이곳에서 백이십 레벨까지 키워줬어요.
백이십 레벨에는 폐광 시련의 동굴 일로 왔습니다. 이 방법은 많은 분들이 따라했으면 좋겠는데 제 미하일은 당연히 two kill 사냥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레벨업이 굉장히 빠른 편이고 이 사냥터에서 뜨는 기타템 동물의 가죽과 주니어 불독의 송곳니가 굉장히 잘 팔리는 기타템이에요. 생 무자본 육성이 아니라 초기 자본을 조금 투자하는 유니온 육성이라면 이곳만큼은 꼭 거쳐가주세요. 전 이곳에서 백사십 레벨까지 키워줬습니다. 백사십 레벨을 찍고 핑크빈 선행캐를 깨줬습니다. 사실 레벨업 측면에서는 그다지 좋은 사냥터는 아니에요. 제가 생각하는 최단 코스는 백사십오 레벨까지 폐광에서 찍고 바로 커닝타워로 가는 건데 두 가지 이유로 시간의 신전 길두를 진행을 했습니다. 첫째는 이 핑크빈 선행퀘를 이백 레벨 찍고 다시 하려고 하면 너무 귀찮아요. 이걸 그냥 레벨업 하면서 한다는 생각으로 하는 거죠. 겨울에 선행퀘를 계정당 한 번만 해도 되느니 마느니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어차피 이 미하일 계정은 미하일이 첫 번째 캐릭이라 반드시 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백사십오 레벨의 커닝타워를 바로 가서 one kill 사냥을 하려면 유니온 링크는 필수에 보장도 정말 좋은 걸 끼고 가야 해요. 카루템 렙제가 백오십이라 아직 카루템을 못 낀 상태로 가야 되니까요. 그래서 저는 백오십을 찍고 커닝타워를 가려고 했고 그렇게 하기에 시간의 신전 길둘은 정말 적합합니다. 길둘 다 하고 나니까 정확히 백오십 레벨이 됐고 그 이후에 커닝타워로 옮겨줬습니다. 백오십 레벨부터 백팔십 레벨까지 저는 커닝타워에 있었습니다. 사실 이 구간이 좀 패치가 시급한 구간이라고 생각하는데 백오십에서 백칠십까지는 커닝타워가 정말 좋은 사냥터예요. 그런데 백칠십에서 백팔십까지가 좀 애매한 게 연무장, 또망길, 크리티아스, 탐정레이븐 이런 곳들은 커닝타워에 비해서 경험치 오르는 게 별 차이가 없습니다. 여기서 지구방위본부 스타포스 존을 갈 수 있으면 레벨업이 월등히 빨라지는데 커닝타워는 스타포스가 팔십이면 되는데 지구방위본부는 스타포스 제한이 백사십이에요. 이렇게 하려면 돈도 꽤나 들어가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커닝타워에서 백팔십을 찍어버렸는데 아마 겨울방학 또는 또 다른 이벤트를 통해서 익성비를 꾸준히 뿌릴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론 이번 디렉터 인터뷰를 봤을 때 이백 레벨까지 사냥터를 더 추가할 계획은 현재는 없어 보였어요. 유저들의 유니온 육성 어려움을 결국 익성비를 뿌림으로써 해결하겠다는 마인드로 보이는데 이 익성비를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구간이 백칠십 레벨대입니다. 익성비가 있다면 백칠십 레벨에 사용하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백팔십부터 이백 레벨까지는 황혼의 페리온에서 사냥을 했습니다. 저는 뭔가 여기만 오면 아, 이 캐릭 이백 레벨 육성이 끝나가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겨운 백칠십에서 백팔십 구간을 넘기고 나면 황폐는 몹도 큼직큼직하고 몹 숫자도 많아서 확실히 레벨업이 빠르다는 느낌이 듭니다. 사실 백팔십 레벨부터도 사냥 루트를 백팔십오 레벨 여우골짜기, 백구십 레벨 헤이븐 등으로 옮겨가면서 하는 방법도 있지만 저는 넷플릭스 보면서 한자리에서 오래 사냥하는 걸 즐기기 때문에 이백 레벨까지 황폐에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이렇게 이백 레벨을 찍고 오 차 전직을 완료했습니다. 생각보다 무난하게 이백 레벨을 찍을 수 있었어요. 이제 이십억 카벨을 위해 템 세팅도 새로 하고 이백이십까지 달려보는 내용을 다음 영상에 담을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이 많아요. 이번 영상은 사실 지난 영상들과 겹치는 내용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 다음 영상은 제법 괜찮은 내용들이 많이 담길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는 그럼 미하일 육성기 이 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